핑핑퐁퐁 핑핑퐁퐁퐁 퐁퐁퐁 핑핑핑. 똑같이 따라하네. 핑핑퐁퐁 핑핑퐁 핑핑퐁. 핑핑 퐁퐁 핑퐁 핑핑퐁퐁 핑핑핑퐁퐁 핑퐁 핑퐁 핑퐁. 같이 따라해야 돼요. 자, 오늘 갑니다. 다시 핑퐁 핑퐁. 어머니 뭐라고? 핑퐁 콩 퐁 퐁 퐁 퐁. 자, 요거 잘 따라하셔야 돼요. 핑퐁 핑핑 퐁퐁 핑핑핑 퐁퐁퐁 핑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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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퐁. 자, 아니 이게 익숙해져야, 아니 익숙해져야지 다음 게임이 들어가거든. 다시 갑니다. 시작. 핑퐁 핑퐁 핑핑 퐁퐁퐁 핑핑핑 퐁퐁퐁 핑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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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퐁. 자, 어머니, 자, 요거 이제 입에 익숙해졌죠? 자, 요거를 이제 거꾸로 가는 거야. 아, 요거 이제 힘들다. 어떻게 거꾸로 가냐고요? 제가 핑을 하면 퐁을 하는 거야. 핑퐁을 하면 퐁핑을 해야지. 오케이? 핑퐁을 하면?
퐁핑.
그렇지. 핑핑. 핑핑.
퐁퐁.
그렇지, 어머니. 핑핑 하면 뭐라고? <laughs> 자, 핑퐁.
퐁핑.
아이고야, 큰일 났네. 핑핑 퐁퐁.
퐁퐁 핑핑.
핑퐁 핑퐁.
퐁핑 퐁핑.
퐁퐁 핑핑핑.
핑핑핑 퐁퐁.
뭐라고? 핑핑 퐁퐁퐁인데.
퐁퐁퐁 핑핑.
핑핑 퐁퐁퐁이면
퐁퐁퐁 핑핑.
그 뒤에서 하시려고요? 뒤에 앞에가 두 자인데 분명히 왜 세 자가 나와? 핑핑 퐁퐁퐁 이러면 퐁퐁 핑핑핑 이래야지. 반대가 거꾸로 하니 그러니까 단어를 바꾸라고요. 바꾸라고요. 핑을 하면 퐁을 하고 퐁을 하면 핑을 하는 거야. 자, 다시 갑니다. 핑퐁 핑퐁 핑핑 퐁퐁
퐁퐁 핑핑.
핑핑핑 퐁퐁퐁
퐁퐁퐁 핑핑핑.
핑퐁 핑퐁 핑퐁. 퐁퐁.
잘하네. 야, 오, 잘해. 뭐라고 어머니? 핑퐁, 핑퐁, 핑퐁? <laughs> 자, 어머니, 잘하는지 안 하는지 또 봐야지. 자, 여기. 자, 한번 해볼게요. 어머니, 과연 나 기대돼. 여기는 얼마나 할지. 자, 갑니다. 핑퐁! 핑퐁! 퐁퐁, 핑핑! 핑핑핑, 퐁퐁퐁. 그 통통통은 뭐야 도대체? 그러니까 아니, 통통통은 어디서 나왔어? 핑핑핑 퐁퐁퐁인데? 핑핑 퐁 핑퐁 핑퐁. 그렇지, 그렇지. 아, 자, 자, 갑니다. 어머니. 자, 어머니 한번 해볼까요? 핑퐁 핑퐁. 뭐라고? 야, 어머니. 핑퐁 핑핑핑 퐁퐁퐁 핑퐁 핑퐁. 뭐 통팅 통팅? 자, 우리 아버님 한번 가볼게요. 아버님, 핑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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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퐁 핑핑 퐁퐁 핑핑핑 퐁퐁 핑핑핑. 나랑 똑같은데? 그렇지. 자, 여기 다시 갑니다. 자, 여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갑니다. 핑퐁 핑핑 퐁퐁 핑핑 퐁퐁 핑핑핑 퐁퐁퐁.
아니 그러니까.
어머니밖에 없을 것 같아. 어머니 한번 해보자. 자, 유일하게 잘 되는. 너 제일 잘해. 핑핑 퐁퐁 핑핑핑 퐁퐁퐁 핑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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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핑 퐁핑 퐁핑. 아이고, 뒤집으면 잘하고 안 뒤집으면 못하고. 자, 어머니 해봐. 자, 갑니다. 핑퐁
다른 걸로 바꿔야 되죠.
퐁킹? 그 킹은 어디서 나와? 핑퐁. 자, 핑퐁. 반대로 해야지. 자, 핑퐁. 통킹? 퐁킹? 킹콩. 내가 킹콩이라고 그랬어? 핑, 핑, 퐁, 퐁. 핑, 핑, 퐁, 퐁, 퐁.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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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핑, 핑. 똑같이 따라하네? 핑, 핑, 퐁, 퐁. 핑, 핑, 퐁, 핑, 핑, 퐁.